십육 번 마지막 문제네요. 노란색 시계 세 개, 하늘색 시계 두 개, 노란색 팔찌 세 개, 하늘색 팔찌 두 개가 들어있는 상자에서 임의로 세 개를 동시에 고를 때, 그러니까 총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열 개 중에 세 개를 고르는 거죠. 전체 경우의 수는 십 씨 삼이 되겠네요. 십 씨 삼 계산해보면 백이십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. 다음, 어, 적어도 하나는 시계이고, 뭐 이 사건을 A라고 할까요? 적어도 하나는 시계를 뽑는 사건을 A라고 합시다. 적어도 한 개는 하늘색을 뽑는 사건을 B라고 할게요. 그리고죠. 그럼 뭐예요? 네, 교집합이죠. 교집합. 그래서 지금 구하, 구하고 싶은 건 P, A 교집합 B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. 이거 어떻게 구하죠? 합의 법칙을 이용하면 피에이, 피비 빼기 P, A 합 B 이렇게 구하죠. 하나하나 해봅시다. 피에이는, 피에이는 뭐예요? 적어도 하나는 시계를 고를 확률이죠. 적어도 하나를 시계를 고른다. 이 적어도 하나면 여사건으로 푸는 게 좋다고 얘기를 했는데, 어, 적어도 하나는 시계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? 일에서 뭘 빼면 돼? 시계를 하나도 안 뽑는 확률을 빼면 되겠죠. 시계를 하나도 안 뽑아. 그러면 십 씨 삼 중에서 시계를 하나도 안 뽑는다는 얘기는 시계를 빼요. 시계를 빼. 그러면 팔찌만 고른다는 거죠. 팔찌가 몇 개 있어요? 총 다섯 개 있죠. 세 개, 두 개. 다섯 개 중에서 세 개를 고르겠다는 뜻이죠. 그 다음 두 번째, 피비는 뭡니까? 피비는 적어도 하나는 하늘색. 그 얘기는 하늘색을 뽑지 않을 확률을 일에서 빼면 되겠죠. 하늘색을 버려봅시다. 이제 자, 십 씨 삼 중에 하늘색은 뭐 있어요? 하늘색은 시계 두 개, 팔찌 두 개 있죠? 네 개 빼고 나면 선택지는 여섯 개가 남죠? 이 여섯 개 중에 세 개를 고른다는 거죠. 우리 세 개를 고를 거니까. 자, 그 다음 마지막 뺍시다. P, A 합 B. A 합 B는 뭐야? 적어도 하나는 시계이거나, 그러니까 시계를 적어도 하나는 고르거나, 그러니까 시계를 하나 이상 고르자는 거죠. 그게 아니면 적어도 하나는 하늘색, 하늘색도 하나 이상 고르자는 거죠. 이게 다 아닌 건 뭐야? 시계도 하나 이상 안 고르고, 즉 시계도 아예 안 고르고 하늘색도 어떻게 하자는 거죠? 아예 안 고르는 거죠. 그러니까 시계도 안 고르고 하늘색도 안 고르는 거예요. 그럼 시계 버리고 하늘색도 버리면 아, 노란 팔찌 세 개 남네요. 그러니까 일 빼기 십 씨 삼 중에 노란 팔찌 세 개 중에 세 개를 고르는 경우의 수가 되겠죠. 이 확률이 되겠죠. 이렇게 확률을 구하면 되겠죠. 자, 계산해 봅시다. 일 더하기 일 빼기 일이니까 일 남아 있고요. 그 다음 십 씨 삼으로 통분하면, 십 씨 삼 통분하면 여기 더하기 여기다 쓸게요. 여기가 아, 빼기라고 씁시다. 그게 낫겠네요.
일에서 빼는 게 낫겠죠? 어, 일에서 빼기 빼기 오 씨 삼이니까 아, 오 씨 삼 그냥 쓸게요. 한 번 더. 오 씨 삼. 그 다음에 여기도 빼기 육 씨 삼, 빼기 육 씨 삼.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있고 그럼 마이너스 삼 씨 삼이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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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 얘기했어요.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요거 마이너스를 묶어 나가면 여긴 플러스가 되고요. 그 다음 마이너스 여기 있고요. 그럼 여기 마이너스 삼십삼이 여기 들어오겠죠? 삼십삼 이렇게 들어오죠. 계산해보면 일 빼기 십 씨 삼 백이십이고요. 오 씨 삼 십, 육 씨 삼은 이십, 삼 씨 삼은 일이죠. 그래서 일 빼기 백이십분의 이십구, 정답은 백이십분의 구십일이 됩니다.